아, 짜증나네. 형님, 나 이거 어차피 마감은 쳐야 돼. 3500에서 칠 거니까 풀에 승부 한번 보고 못 먹으면 마감 칠게요. 이거 먹으면 4000 찍는다. 하, 이거 못 먹으면 마감 칠게요. 4차 준비해서 올게. 와! 와! 대박이다. 와, 나 진 줄 알았거든? 와. 남잔 주대 있게 가야지. 한 장만 빼자. 와, 이따다키마스 안녕하시고 형님. 야, 한 장 뺐어. 쫄렸어. 야, 개 쫄렸어. 와, 한 장 뺐다. 야, 지릴 뻔했어 이거. 럭키 세븐 먹은 거 같죠? 설마 팔고 안 나오겠지? 그렇지. 4000 올라왔습니다. 4000 올라왔어요. 마감치고 30만원으로 놀아볼게요. 천출 4000 마감 했습니다. 오늘 수익 이빠이야. 근데 보시는 분들이 없어서 힘이 안 난다. 일단 돈 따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야, 이거 못 이기겠죠? 그쵸? 형님들 4000 마감하고 4차 준비해서 올게요. 자, 방송 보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링크로 바로 문의 주시고요. 저는 오후 3시부터, 평일 오후 3시부터 새벽 3시까지 방송하고 있는 잇뽕이 방송, 미친놈 방송, 코믹 방송, 승률 방송 모든 걸 다 갖췄어. 그리고 신사 방송, 내 신사 아니야, 내 바카라계의 아이돌이란 말이야. 그리고 연승 이벤트 있어요. 5연승당 2만원, 7연승당 7만원, 10연승 하면 15만원, 첫충 10%, 매충 5%, 재충 3%, 새벽 1시부터 새벽 3시에 올인 이벤트 있고요. 마틴 루틴 찍먹 제재 없고 가입 승인 전화 없는 충환전 1분에서 3분 안에 바로바로 나오는 대형 메이저 놀이터니까 링크로 바로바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잇뽕이가 많이 챙겨드릴게요. 빨리빨리 문의주세요. 여기서 마감 치고 4차전 준비해서 밥 먹고 저녁 나도 먹고 4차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형님분들. 링크로 바로바로 문의 부탁드릴게요. 자, 방송 보시는 분들 투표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투표 한번 눌러주세요. 투표가 너무 안 늘어. 저는 평일 오후 3시부터 새벽 3시까지 방송하고 있는 잇뽕이 방송, 첫충 10%고 매충 5%고 재충 3%입니다. 5연승당 2만원, 7연승당 7만원, 10연승 하시면 15만원 제 사비로 드립니다. 내추럴 라인 가져와. 이빠이야. 아, 좋습니다. 우리 테디 친구 너무 마음에 들어. 안경 진작 입었지 그랬어. 헤헤, let's go. 파트너.
자, 가보자. 간다 간다 가보자. 어디 어디 어디. 간다 간다 숑 간다. 간다 간다 골 간다. 어디로 갈지 한번 보시죠. 자, 도이치의 코럿. 아, 씨발. 장난질을 해버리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짜증납니다. 간 보러 들어갑니다. 풀로만. 풀로 간 한번 보러 들어가자. 자, 바보지야. 나인 내려. 그렇지. 빡이다 빡이야. 아, 족같네요. 족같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금액 적게 갔다행이지. 402형 안녕. 따라다라. 자, 원투 내립니다. 1군 뱅, 2군 뱅, 3군 뱅. 뱅 나쁘지 않다. 풀뱅뱅 풀뱅뱅이다. 그렇지. 그렇지. 1대3. 와, 지랄을 해버리네. 퐁당 가자. 이거 안되겠다. 자, 마틴 가볼게요. 자, 이거 먹자. 기도 한번 해주세요. 석가모니 형님 안녕. 기도 한번 해주세요. 자, 투표 한번 눌러주고 기도 한번 해주세요. 제발 제발 와주세요. 와주세요. 4대1이죠? 빵카라 좋죠? 왔습니다. Let's go. 이뽕입니다 형님들. 이뽕이에요. 이뽕입니다. 이번에도 뱅 한번 줘봐라. 야, 이빠이 간빠리 한번 줘봐. 이쁘게 한번 줘봐. 팔 좋지? 내려갔고요. 같이 내려갔죠? 좋습니다. 호, 아, 타이 나올 것 같더라니. 짜증나네. 타이 나와서 퐁당 내려가고 그대로 가죠. 50장 더. 자, 바카라의 법칙, 야수성. 야수성으로 한번 집어삼키는 거. 도이치의 팔. 그렇지. 야, Let's go party tonight. 이뽕입니다.
자, 이렇게 가보자. 자, 방송 보시는 분들 투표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바로 링크로 문의주세요. 존나 잘하잖아. 링크로 바로바로 문의 한 번씩만 줘. 그리고 안전한 놀이터 대형 메이저 안전한 놀이터에서 게임하세요. 아, 야스! 아우, 좋아요. 가보지. 이따시와 플레이어 데스. 이따시와 플레이어 데스네 한번 주시라요. 자, 가보자. 자.